나이가 들수록 점점 혼자가 되는 느낌, 혹시 들지 않으세요? 왜 그런 걸까요? 첫째, 성격과 생활 패턴의 변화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죠. 둘째, 우선순위가 달라집니다. 가족을 돌보거나 건강을 챙기느라 인간관계가 뒷전이 되곤 합니다. 특히 젊었을 때 관계를 소홀히 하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외로워질 수 있어요. 셋째, 환경 변화 때문입니다. 직장, 학교 같은 자연스러운 만남의 장소가 사라지면서 관계가 점점 소원해집니다. 퇴직 후에는 일부러 노력하지 않으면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 어렵죠. 그러나 외로움은 선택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만남을 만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